피부가 환해서 눈부셔요. 뜨거운 햇빛에 아무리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가려도 잡티가 올라오고 탁해지는 피부색이 고민이라면 간단하면서 확실한 방법 알려드릴게요. 레몬은 매일 레몬수로 마시면 좋은데 매일 피부에 바르면 더 좋아요. 레몬의 구연산이 멜라닌 색소를 분해하고 원활히 배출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레몬즙을 잡티의 국소 부위에 찍어줘도 좋지만 피부톤 자체를 환하게 만들고 싶다면 잡티 없는 맑은 피부를 위해 레몬 꿀팩 해보세요. 레몬즙 한 스푼, 꿀 일 티스푼, 요거트 반 스푼을 섞고 밀가루 한 스푼으로 농도를 조절해가며 섞어주세요. 깨끗하게 세안 후 스킨으로 간단히 피부를 정리하고 레몬 꿀팩을 얼굴 전체에 펴바르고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둔 후 찬물로 씻어주고 보습크림으로 마무리해주세요. 자극이 없다고 빠른 효과를 위해 매일 하면 피부가 너무 밝아져서 눈이 부실 테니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만 하시길 권장합니다. 천연팩은 손목 안쪽에 먼저 테스트를 한 후 붉어지고 자극이 있다면 하지 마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